풋볼티키 빠따! 안녕하세요. 풋볼티키 빠따의 윤캐입니다. 얼마 전 K리그의 모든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송민규 선수의 전북현대 이적인데요. 문제는 송민규 선수의 이적 과정에서 김기동 감독과의 충분한 협의가 없이 프론트와 선수 본인의 결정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김기동 감독 본인은 물론이고 팬들도 엄청난 충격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포항에서 프로로 데뷔했고 2020 시즌에는 영플레이어상까지 거머쥐면서 포항 스틸러스의 핵심 선수로 성장한 송민규. 심지어 2020 시즌 상위 스플릿 온라인 미디어데이 때는 당차게 상주 상무 외에는 K리그 내 이적은 없을 것이라고 본인 입으로 당차게 밝혔기 때문에 이번 이적이 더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유독 최근 포항 스틸러스에서는 팀을 위해서 오랫동안 헌신하거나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들이 타팀으로 이적하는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요. 오늘의 주제, 포항 스틸러스를 떠난 이런 선수들 중에서 저희가 3명을 꼽아봤습니다. 먼저 김승대 선수입니다. 김승대 선수는 뼛속까지 포항맨으로 유명했죠. 포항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다 나왔고 영남대를 거쳐서 프로 데뷔를 포항 스틸러스에서 했던 그야말로 포항의 성골 선수입니다. 수비수 뒷공간을 절묘하게 파고들면서 오프사이드 트랩을 깨버리는 일명 라인 브레이커라고 하죠. 이 줄타기 장인으로 자리매김하면서 포항의 일약 스타덤에 올랐던 바로 그 김승대입니다. 그리고 김승대는 2016년 중국 슈퍼리그의 옌벤푸더에서 2년 동안 활약한 뒤에 2017년 6월에 다시 포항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K리그 구단들의 러브콜들을 전부 뿌리치고 포항으로의 복귀만을 선택해서 포항 팬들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선수가 되었죠. 그런데 이 영원할 것 같았던 포항과 김승대의 관계에도 끝은 있었습니다. 2019년 여름이죠. 한창 리그가 진행 중인데 갑자기 김승대 선수의 전북현대 이적 기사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김승대는 전북현대의 녹색 유니폼을 입게 됐죠. 이적 당시에 포항에 굉장히 큰 금액의 이적료를 안겨주면서 떠난 것으로 알려졌지만 포항 팬들은 금액이 얼마이든지 간에 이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김승대 선수 못지않게 포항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바로 손준호 선수입니다. 이 손준호도 포항에서 중고등학교를 나왔고 김승대와 함께 영남대를 거쳐서 포항에서 데뷔를 했는데요. 김승대와 마찬가지로 포항 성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손준호는 데뷔 첫 해인 2014년부터 무려 리그 25경기에 출전하면서 포항의 미래를 책임질 신형 엔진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2016년 전북현대와의 경기 중에 권순태 선수와 충돌하면서 큰 부상을 입고 맙니다. 하지만 그 아쉬움을 2017 시즌에는 완벽하게 날려버렸습니다. 리그 35경기나 출전하면서 철강왕다운 모습을 보였고 무려 14개의 도움을 기록하면서 K리그 1 당시에는 클래식이죠. 도움왕에 올랐습니다. 당시에 포항은 리그 7위에 머무르면서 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이 손준호 선수의 이런 맹활약은 팬들에게 조금의 위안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손준호 선수의 맹활약을 다른 클럽들이 가만히 두지 않았겠죠. 결국은 전북현대가 손준호 선수를 품에 안게 되죠. 전북현대로 간 손준호 선수는 승승장구합니다. 매 시즌 우승을 노리는 전북에서 확고한 주전으로 자리를 잡았고 2020 시즌 전북현대의 역사상 첫 번째 더블 달성의 주역으로 거듭납니다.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본인 커리어 최초로 K리그1 MVP를 거머쥐었고 중국 슈퍼리그로 이적을 하게 되죠. 포항에서 자라서 포항에서 데뷔를 했고 포항에서 성장한 이런 선수들이 전북현대에 가서 굵직굵직한 성과를 내면서 이 성공을 이어나가는 모습들을 보면 이 포항스틸러스 팬들의 가슴 한켠이 쓰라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포항스틸러스의 심장이라고 불렸던 김광석 선수입니다. 앞서 두 선수와는 다르게 김광석 선수는 포항의 유스 출신은 아닌데요. 하지만 그 어떤 선수들보다도 포항에서 오랫동안 활약을 했고요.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선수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김광석은 2002년 연습생 신분으로 포항에 입단해서 포항의 원클럽맨으로 활약했던 선수였습니다. 상무를 다녀오고 나서 2007년부터는 매년 10경기에서 20경기 이상 꾸준히 출전하면서 포항 팬들에게 조금씩 본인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2012 시즌에는 무려 51경기를 출장할 정도로 포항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선수로 성장하죠. 게다가 김광석은 상무 시절을 제외하면 2020 시즌까지 리그 통산 포항에서만 무려 385경기를 뛰었던 만큼 팬들의 지지도는 그 어떤 선수와 비교해도 뒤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영원할 것 같았던 포항과 김광석의 동행은 어느 날 갑자기 끝이 나버립니다. 계약 기간을 두고 푸른투와의 협의를 계속해서 했지만 결국에는 불발됐고요. 2021년 1월 포항의 심장 원클럽맨 김광석이 인천 유나이티드로 향한다는 이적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많은 유망주들을 이미 떠나보냈던, 그리고 핵심 선수들을 떠나보냈던 포항 팬들에게도 김광석 선수의 이적만큼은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셨을 것 같은데요. 1983년생으로 적지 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K리그 1 무대에서 검증된 능력을 꾸준히 보여주는 것을 보면 포항 팬들은 마음이 더 씁쓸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이 밖에도 포항은 고무열, 이명주, 김원일, 김재성, 조찬호, 김영일, 황진성, 신화용, 노병준, 신영민, 박원재 등 포항스틸러스의 성골 유스 출신이거나 우승에 일조했던 레전드급 선수들을 여러 떠나보냈죠. 프로 무대에서 구단 간의 선수들 이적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단순히 구단과 구단 간의 비즈니스라고 하기에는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아끼는 선수들을 잃은 팬들의 마음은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아무튼 포항 팬들은 송민규 선수의 이적으로 더 이상 포항의 팬을 하지 않겠다라는 정말 강력한 의사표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항 구단이 상처받은 팬들의 마음을 잘 어루만지고 꿰매줄지 혹은 또 다른 상처를 만들어낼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